대구의 신규 확진자가 사십오 일 만에 한 자릿수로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병원과 복지시설에서 산발적인 감염이 계속 나오고 있고 해외 입국 확진자들도 늘고 있어서 안정화 단계로 보기에는 아직 이릅니다. 김용우 기자입니다.
오늘 대구의 신규 확진자는 아홉 명. 지난 이월 십팔일 첫 확진자가 나온 이후 하루 동안 칠백 명 넘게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기도 했지만 사십오 일 만에 한 자릿수로 떨어진 것입니다.
오늘 오전 영 시 현재 대구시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는 전일 대비 아홉 명이 증가한 육천칠백삼십사 명입니다.
경북은 다섯 명이 늘어 나흘째 한 자릿수 증가세를 이어갔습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일반인 확진자는 이십여 명으로 지역사회 전파도 주춤하는 양상입니다. 하지만 제이 미주병원에서만 환자와 종사자 열여덟 명, 대실 요양병원 두 명과 대동병원에서 한 명이 추가로 확진돼 다시 증가세로 돌아설 전망입니다. 여기에다 대구 경북에서 확진 판정을 받은 해외 입국자도 스물여덟 명으로 늘었습니다. 지역으로 분류된 입국자 천팔백여 명 가운데 칠백여 명은 진단검사가 진행 중이어서 역시 안심할 수 없습니다.
단시간에 해결되기는 어렵고 우리나라도 최대한 국내 감염에 대한 것도 차단하지만 해외로부터 유입되는 거를 차단하는 거 두 가지의 그런 감염원 차단을 위해서 노력을 최선의 노력을 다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산발적인 집단 감염과 해외 유입 확진 사례가 꾸준히 이어지면서 지역사회 전파의 불씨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TBC 김용우입니다.